아, 예. <clears throat> 자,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부터 해야 되는 이제 특강 과정은 그 기출문제하고 이제 빈칸 완성 과정인데, 요 빈칸 완성이 아마 여러분들 그 법규 문제집이 가장 효과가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 이제 책을 받아가지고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마구잡이로 뚫은 게 아니에요. 제가 일일이 보면서 그 시험으로 우리가 바꿔서 낼 수 있을 만한 내용들 위주로 제가 가로를 다 뚫어놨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 그 가로를 채우면서 이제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아, 시험 삼아 한번 해보세요. 소방 기본법이라든가 뭐 이런 걸 딱 잡아가지고 하루 날 잡아서 여기 이제 쓰는 건데, 제가 요거 활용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요거 기와펜 같은 걸로 내가 아는 데까지 적어보자 그러면 소용없어요. 그러면 진지함이 떨어져. 그냥 대충 적어. 이거 뭐하러 하나 싶을 거야. 샤프로 쓴 다음에 나중에 연필 이렇게 지운 다음에 다시 한다. 그것도 긴장감이 떨어지죠. 그냥 볼펜으로 바로 적으세요. 알겠습니까? 검은색 볼펜으로. 검은색 볼펜으로 딱 쓸 수 있을 정도로 외우신 것만 쓰세요. 왜냐면 만약에 틀리면 수정 테이프 대야 되지 않나요? 그럴 자신 없으면 쓰지 마세요. 비워놔. 알겠습니까? 그래서 네가 자신만만하게 채울 수 있는 것만 한번 볼펜, 검은 볼펜으로 다 채워보세요. 한 좀 시간이 걸릴 거야. 근데 소방 기본법 많이 안 걸려. 한 한두 시간 정도면 채우거든. 다 채우고 나서 보세요. 별로 없을걸요? 한 반도 못 채워. 왜? 아, 요거 아리까리한데 하는 건 안 채웠을 거란 말이야. 숫자는 좀 많이 채워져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 채워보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뭐를 하느냐? 그리고 나서 답을 보면 되는 거 아니에요? 자, 그리고 나서 밑에 슬쩍슬쩍 봐. 뭐가 어떤 내용에 뭐가 들어가 있어야 되는지, 아니 도대체 씨 뭘 쓰라는 거야 이랬을 수도 있어. 그럼 그렇게 넘어간 거는요, 확인해 보시면 아, 이게 이거 쓰라는 내용이었구나. 아이고 빈칸도 거지같이 뚫어놨네 이럴 수도 있다. 그리고 나서 한번 쭉 기본서 내용을 보는 거야. 그리고 다다음 날 정도에 다시 한번 채워보세요. 그러면 뭔가 감 잡았다며 네가. 그래가지고 볼펜으로 다시 딱 적을 수 있으면 그건 이해가 된 거야. 근데 그래도 생각 안 나는 거 있다? 자, 그걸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근데 기본법만 따지면 그렇게 하잖아요. 한 이 주면 끝나. 완전 기본법 머릿속에 다 들어온다. 근데 문제는 그 아닌 게 더 많단 말이야. 그래서 아마 이거 채우는 게 장난이 아닐 거예요. 그 시, 시간 많이 잡아먹을 겁니다. 근데 시간 낭비라고 생각할 수는 없죠. 왜? 이게 결국 공부 아닌가요? 그 법규는 이거 이상 뭐 할 거 있는데? 그렇잖아요. 그죠? 빈칸 채울 정도 이상으로 더 하실 거 있어요? 문제 풀어봐야죠. 야, 이거 채울 정도면 문제는 장난이야. 그냥 문제 팍팍 풀린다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요 빈칸 교재가 아마 내 생각에는 마르고 닳도록 보셔야 될 거예요. 나중에 시험이 끝나는 그 순간까지. 완전히 다 채울 수 있을 때까지. 근데 채우다 채우다 안 되는 경우가 있어. 도저히 못 채우겠다라고 하는 게 있다. 근데 이게 진짜 그지 같아가지고 못 채워. 이것까지 뭐하러 외우냐 싶은 거 있으면 그건 그냥 내비두셔도 돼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데도 불구하고 내가 이걸 못 채웠다라고 하는 건 이제 그때부터 빨간 볼펜으로 채우는 거야. 빨간 볼펜으로 채우고 형광펜 칠하시고, 알겠습니까? 그렇게 활용을 하시면 정말 좋을 거란 생각이 들고, 이 빈칸 교재가 합격한 친구들한테 이제 뭐 밥 먹으러 찾아오면 내가 물어봐. 그 저기 우리 후배분들한테 내가 얘기해 주고 싶어서 그런데 뭐가 제일 괜찮았어요? 그러면 뭐 다 거지 같았는데요. 그 와중에도 빈칸 교재가 제일 괜찮았어요 라는 얘기가 많아요. 그래가지고 빈칸 교재는 그 요것만 또 그 사는 친구들 있어. 나중에 뭐 내 거 수업 듣다 떨어져가지고 뭐 다른 교수님 거 들을 수도 있잖아. 그걸 뭐라고 하진 않아요. 왜? 그 네 스타일 맞는 사람으로 이것저것 들어보는 걸 뭐라고 말리진 않거든요. 근데 그런 친구들임에도 불구하고 나한테 연락 오는 거, 빈칸 교재 언제 나와요? 그건 물어봐요. 아, 괘씸한 놈들이죠. <laughs> 그래서 어쨌든 간에 빈칸 교재는 나름대로 어때? 효용성 있으니까. 근데 이거 사실 되게 오래전에 나왔었거든, 빈칸 교재가. 근데 요즘에 보니까 웬만한 교수님들이 다 빈칸 교재 만들어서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런 뭐 그거에 그거나 저거나 그거 아닌가. 근데 뚫은 건 다르죠. 빈칸에 아마 뚫었을 그 이제 내용 자체가 다른데, 뭐 저는 제 나름대로 칼라랑 어 뭐 이제 중요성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조금 차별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 그거에 맞춰가지고 빈칸 넣기는 그냥 마르고 닳도록 나중에 끝까지 시험장 가는 그날까지 하세요. 그래서 그게 이제 활용하기는 되게 좋다고 생각하고, 소방학개론은 잘 모르겠는데 법규는 진짜로 빈칸 교재 채우시다 보면 도움이 많이 돼요. 왜냐면 이게 그냥 읽으라 그러면 여러분들 안 읽잖아요. 그죠? 근데 빈칸을 채우려면 무조건 읽어야 돼요. 억지로라도 읽어야 빈칸을 채울 거 아니야. 뭐 마법으로 넣을 거야, 네가. 그러니까 읽어야만 이걸 채울 수 있기 때문에 읽는 데는 굉장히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어거지로라도. 우리 뭐 하드 캐리 한다고 하잖아. 멱살 잡고 끌고 갈 수 있는 거는 빈칸 교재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일단 그 법규에서 빈칸 교재는 활용을 좀 잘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거고, 책 예쁘게 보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냥 바로바로 하세요. 오늘 집에 가자마자 그 제가 따로 빈칸은 설명 안 해줘요. 법규는. 뭐 어떻게 해드려? 기본서 강의 다시 보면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일단 요걸 제가 따로 빈칸을 읽어드리고 그러진 않습니다. 소방학개론은 개중에는 내가 설명이 필요한 것들을 빈칸이 있으면 그거 설명을 해드린단 말이야. 그런데 법규는 따로 설명드릴 게 없어. 그냥 조문만 채우면 됩니다. 그제? 그래서 아마 법규는 좀 진도가 빨리 이렇게 진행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뭐 크게 걱정은 안 합니다만 소방학개론이 좀 문제지. 그 계산 문제 풀어주고 어쩌고 하다 보면 시간이 조금 딸릴 수는 있어. 근데 그러니까 시간이 딸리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쉬운 건 안 풀어주겠다는 얘기야. 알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리 풀어오시는 게 좋아요. 미리 풀어오시는 게 좋고, 혹시나 내가 안 풀어주고 그냥 넘어갔음에도 불구하고 궁금한 게 있으면 우리 실강 수업의 최고의 장점이 뭡니까? 저한테 질문하세요. 바로 오셔서 질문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뭐 우리 밴드톡이라든가 카톡을 이용해가지고 얼마든지 질문하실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그걸 좀 살렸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고, 뭐 빈칸 교재에 대해서 막 제가 엄청나게 이제 여러분들한테 강조를 했으니까 빈칸을 열심히 채우면서 하시면 된다는 거 뭐 아셨을 테고요.
기출을 어떻게 활용하냐라고 하는 건데, 기출은 이게 완성이 아니지. 왜냐하면 여러분들 풀다 느끼시는, 느끼실 건데 특정 부분에 문제가 좀 쏠려 있어요. 아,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해요? 라고 말할 필요가 없지. 왜? 아, 내가 냈냐고. 기출문제 모아놨는데 어느 한쪽 부분으로 쏠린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안 쏠린 부분은, 그 만약에 안 나온 부분은 어떻게 하실 건데요? 그거 내가 예상 문제집에 넣겠지, 그런 문제를. 그래서 기출 과정 풀어보고 예상 문제 과정을 풀어보면 전반적인 내용을 다 우리가 뭐 할 수 있게 커버할 수 있게끔 하는 거지. 그러니까 예상 문제집은 기출 문제집을 뭐 하는 거다? 상호 보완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럼 기출 문제 풀 필요 없지 않나요? 그렇게 생각하는 거 좀 너무하지 않냐? 왜? 기출 문제를 가지고는 뭘 해야 된다 그랬어? 내가 선구안을 키우라 그랬어요. 선구안을 키운다는 게 뭐냐면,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 요거 딱 기출문제 풀이 과정 듣고 나면 뭐 단원별 예상문제집이나 아니면 뭐 봉투 모의고사나 풀어볼 거 아니에요. 지금도 굉장히 논란이 많은 것 같은데 이 다른 교수님들 문제 중에 썩히 좋지 않은 문제들도 꽤 많아요. 왜냐면 그분들도 문항수를 채워야 되기 때문에 별 거지 같은 내용도 막 집어넣는다? 아니, 내용이 지엽적인 건 이해를 하는데 문제 자체가 말장난하는 문제들이 되게 많다는 얘기야. 그럼 여러분들 고민을 해. 이걸 풀 거냐 말 거냐. 그럼 나 같은 사람 뭐라고 해? 야, 그따위 말장난은 갖다 버려. 그걸 뭐하러 풀어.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여러분들은 그렇게 생각을 못하지. 왜? 아깝잖아. 그리고 혹시 이거 나오면 어떡해? 라고 고민을 한다? 그때 여러분들한테 나침반 또는 길잡이 역할을 해주는 게 기출문제죠. 왜? 기출문제는 그런 스타일로 나온 적이 없다 이거지. 말장난하는 거 있잖아. 그런 스타일의 문제가 나온 적은 없다는 얘기 알겠습니까? 그럼 여러분들이 희망을 갖죠. 아, 이런 거지 같은 스타일은 안 나오겠구나. 됐습니까? 엉덩이인데 방댕이라고 고쳐놓고 틀렸대. 엉덩이나 방댕이나 같은 뜻 아닌가요? 근데 아니래. 글자가 달, 다르기 때문에 틀렸대. 그런 거지 같은 내용은 안 나온다는 얘기죠. 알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강조하고 싶은 게 뭐냐? 기출문제가 길잡이 역할을 한다는 얘기야. 소방학개론은 달라. 소방학개론은 그거 공개되는 문제 지문은 다 외워야 돼. 알겠습니까? 왜냐면 그 지문을 계속 써먹을 거거든. 근데 얘는요, 조문이죠. 내가 모르는 조문이 없게끔 연습하셔야 되는 거야. 그래서 그냥 요 법규 기출문제 해설 강의 이 반은요, 뭐 어떻게 뭐 문제가 뭐가 나왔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냥 어떤 스타일로 나왔다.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어떤 식으로 내더라. 알겠습니까? 그 스타일을 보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나중에 어떻게 합니까? 어차피 시험 문제는 뭐 갖다 이용할 거야? 조문을 가지고 문제 낼 거 아니에요. 그죠? 오히려 예상 문제집이 더 재밌을 수는 있어. 왜냐면 올해 이제 승진 시험이 되게 어려웠었는데 그 승진 시험 문제라든가 시설관리사 문제 같은 거 있거든. 걔네가 굉장히 유형이 버라이어티한 게 많습니다. 그런 것들을 연습하기 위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어보는 거지. 내용은 아니 조문 이외에 뭐 있어요? 빈칸 넣기 하다 보면 내용은 다 알 거 아니야. 알면 푸는 거고 모르면 못 푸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제가 보기에는 그 빈칸 넣기를 통해서 조문을 완벽하게 이해하시고 기출문제를 통해 가지고 이제 문제가 나오는 스타일 있잖아. 아, 이렇게도 나왔었구나라는 것만 잘 이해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랑 예상 문제집이랑 보면서 전체적인 문제들을 한번 쫙 접해보시면은 아, 뭐 별 문제는 없지 않을까. 그나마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벗어나는 문제가 나왔다. 그런 건 어쩔 수가 없는 거야. 뭐 교수님들이 작정하고 낸 거잖아. 그제? 우리는 다만 뭐 하는 거지? 그걸 대비할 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즘에 보니까 소방 교수님들이 이 문제가 공개되고 나서부터는요, 신경을 많이 쓰세요. 문제 만드는데. 기상천외한 문제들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어떻게 하느냐, 여러분들도 이제 이것저것 많이 대비를 좀 해야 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아들으시겠죠? 빈칸을 어떻게 해라. 오늘부터 집에 가셔가지고 기본법으로 공부했잖아. 마르고 닳도록 채우세요. 계속 하세요. 채우고 채우고 또 채우고, 모르는 부분 다시 외우고 또 채우고. 아, 이렇게 하지 말고 외운 다음에 오 분 있다 다시 채우고 그런 건 하지 말고, 이건 옮기는 것밖에 안 되잖아. 오늘 한번 싹 기본서 읽고 나서 외우고 완전 숙지를 해. 확인하고 싶잖아. 다음날 빈칸을 채우라고. 알겠습니까? 하루 정도. 근데 하루가 지나도 완벽하게 내용이 볼펜으로 적을 정도로 남아있다 그러면 그 정도는 잘 된 거라고. 알겠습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부분을 어느 정도 마스터했다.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말고 어느 정도 마스터했다. 근데 빵꾸가 보인다. 그럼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는 거라고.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싹 돌고 와서 다시 한번 또 보는 거야. 그러고 나서 이제 또 그 빈칸 부분, 뭐가 빈칸에 뚫렸나 알 거 아니야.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봐. 왜? 미리 네가 스포를 지금 알고 있잖아. 어떻게 됐는지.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봐. 다음날 또 채워보는 거야. 알겠습니까? 근데 이거 법을 엇갈려서 해도 상관없어요. 시설법 한번 하고 기본법 한번 하고, 오늘은 시설법 내용 보고 내일은 문제 풀고, 대신에 기본법 문제 풀고 내용 보고, 엇갈려서 해도 상관은 없어. 근데 학개론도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그걸 여러분들 안배를 잘 하셔야 된다는 얘기야. 알겠습니까? 그래서 뭐가 좋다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 생각하는 시간에 그냥 먼저 하세요. 그냥 일단 저질러, 저질러 놓으라고. 알겠습니까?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되는 거라고. 그 내가 보통 여러분들 이제 질문에 제가 시간이 부족해서 그런데 기본 강의 듣지 말고 심화과정부터 들을까요? 뭐 뭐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럼 내가 뭐라고 대답하냐면요, 그런 거 따지지 말고 네 하고 싶은 대로 하라 그래요. 자, 기본 강의 시간 없어서 못 들을 것 같아서 심화과정부터 듣고 싶어요? 네. 그럼 심화과정부터 들으세요. 그리고 뭐가 됐든지 그걸 고민하지 말고 일단 하세요. 하다가 막히는 게 있으면 그 부분의 쉬운 내용을 다시 보든가 하시는 거지, 그 고민하고 있을 시간에 좀 하다가 아, 다시 처음부터 해야 되겠다. 그러면 망한다는 얘기야. 알겠습니까? 그 지금 이 시점은요, 그냥 여러분들이 고민하고 있는 게 아니라 눈앞에 떨어지는 걸 바로바로 해결하시고 외울 거 있으면 바로바로 외우세요. 미루는 시간 없어요. 내가 예를 들어 오늘 문제 푸는데 어느 부분이 약해. 야, 그럼 요거 체크해놨다가 다음번에 외워요. 다음번이 언젠데? 뭐 내년 이맘때 할 겁니까? 이제는요, 그냥 눈에 바로바로 뭔가 약점이 보이기 시작하면 그 약점을 바로바로 이거 해결하셔야 돼요. 언제 날 잡아서 해야지. 이제 잡을 날이 없어. 그냥 계속 해야 된다고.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그런 것만 좀 제가 말씀을 드리고 바로 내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좋습니다. 여러분들 책이 미리 풀렸기 때문에 좀 풀어온 친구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앞에 있는 빈칸은 제가 따로 안 읽어드린다 그랬잖아. 우린 바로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학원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 지금 학원, 다른 학원도, 서울 학원도 지금 수업할 때 어떻게 하냐. 이거 앞에 내용을 왜 읽어줘. 이거 빈칸 채우는 거잖아. 그제? 바로 문제풀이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똑같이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페이지로는 어디냐? 육십삼 페이지부터 보시면 되겠습니다.